네, JLwatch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어, 부로바 시계고요. 슈퍼세빌 모델이죠. 모델명 구십육 비 사사사 모델입니다. 이 모델은 제가 예전에 제 친한 친구가 이제 시계 당근 거래를 했는데, 어, 이 모델은 이제 복각한 모델이고 예전 오리지널 모델 있잖아요. 그 모델을 되게 헐값에 이제 사와가지고 저한테 자랑한 적이 있는데, 저는 사실 오메가 뭐 고구마 모델이나 이런 약간 직사각형 시계들을 이렇게 선호하진 않았는데 손목에 막상 올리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왜 그러나 어, 좀 자세히 살펴봤더니 이 세로 쪽은 좀 그 짧고요. 가로는 길고 한 이 비율이 저처럼 이제 손목이 얇은 사람들한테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예뻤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그 판매하시는 분이 어, 제 친구랑 거래하면서 아, 이거 팔, 판매하고 나서 채팅이 많이 왔는데 좀 아쉽다라고 하시면서 팔았다는 <laughs> 예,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저는 좀 더 이제 각인이 되었던 그런 모델이고요. 그때에 비해서 좀 특징점이 있다면 일단 오토매틱으로 나온 시계가 아닙니다. 일단은 어, 초침이 물 흐르듯이 가긴 하는데요. 어, 밑에 여섯 시 방향 보시면 이백육십이 헤르츠 쿼츠라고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기존의 루나 파일럿에서 이백육십이 헤르츠를 써줬는데 그건 스몰 세컨이다 보니까 어, 초침이 좀 빠르게 돌아가더라도 이게 오토매틱처럼 느껴지진 않았는데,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긴 바늘 초침을 이제 이백육십이 헤르츠로 써주다 보니까 초침이 이렇게 물 흐르듯이 가는 매력도 있으면서 어, 쿼츠인 그런 게, 어, 특징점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이얼이 지금 세로줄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오리지널 모델은 그냥, 어, 밋밋한 모델로 알고 있고요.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초침이 블루 컬러니까요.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fluted 느낌의 베젤을 사용해 준 걸 볼 수가 있고요. 어, 케이스 크기 같은 경우는 스펙상에는 삼십칠 점 오 밀리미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용두까지 하면 한 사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세로 같은 경우는 한 사십사 밀리미터 어, 그 정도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bracelet도 이제, 어, 이쪽은 열다가 좀 tapered 돼서 이제 좁아지는 타입의 bracelet을 써준 것도, 어, 특징점이고요. 어, 사이클롭스도 있는데 사이, 사이클롭스가 치요사 같은 경우는 조금, 어, 있어도 뭐 없어도 그만한 약간 그렇게 돋보기 기능이, 어, 그렇게 잘 되진 않는데 이 슈-, 어, 슈퍼세빌 같은 경우는 있음으로써 날짜가 훨씬 더 또렷하게, 어, 보이는 것도 차이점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용두를 빼면, 어, 일반 시계처럼 초침이 멈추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뭐 지금 이렇게 돌려서 시분 바늘도 맞춰줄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돌아가지 않는 걸로 봐서는 이제 오후가, 어, 됐다는 뜻이고요. 저는 이제 날짜 맞출 때 거의 네다섯 시쯤에 맞추거든요. 왜냐면은 오전이든 오후든 이쯤에 있으면 날짜에 무리를 주지 않기 때문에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이렇게 날짜 돌아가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. butterfly 방식의 버클을 사용을 해줬고요.
제 손목이 십칠이 채 안 되는데, 어, 지금 튜더 삼십칠 밀리미터랑 비교를 해도 이 시계가 그렇게 커 보인다는 느낌이 들지 않거든요. 그래서 라인업 같은 경우는 이제 블루 컬러, 그린 컬러, 그리고 이제, 어, 금색의 이제 하얀 판까지 출시가 되었으니까요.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오리지널 컬러가 이 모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네, 수요는, 어, 흰판 모델이 제일 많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. 그 글라스 같은 경우는 사파이어 글라스를 채택을 해줬고요. 그래서 열 시 십 분 정도에 맞춰놓고 한 번 더 시계를 보여드릴게요. 부로바 같은 경우는 사실 예전 오랫동안 이제 시계 생활을 하신 분들은 좀 향수의 브랜드이긴 할 텐데, 저도 맨 처음에 이제 부로바 시계를 샀던 경험이 있어서 좀 애착이 있는 브랜드이긴 한데, 사실 시티즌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되게 많은, 어, 변화들이 생겼고, 그리고 해외 같은 경우는 시티즌이나 부로바 매장이 이제 합쳐져 있는 그런 곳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옛날에 그 스위스 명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진 않지만, 어, 다양하게 요즘 복각해 주면서 조금씩 우리나라에서도 인지도가 다시 올라가는 브랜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. 네. 이렇게 해서 오늘은, 어, 시-, 어, 부로바 슈퍼세빌 모델을 리뷰 올려드렸고요. 다음번에 또 더 다양한 시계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